<laughs> 제가 여러분들께 제 얼굴을 공개하고 오늘 출연진이 오지 못한 것을 사과를 드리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얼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구리는 누구신 거죠?
아!
왜 새초딩은 어디로 간 거죠?
네, 몸 상태는 좀 어떤가요?
그래도 열심히 백신 설치해서 나아지고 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원금 누나의 새로운 모델 김세아 입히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개구리가 튀어나왔네. 원금 누나의 새 모델링이고요. 눈 좀 깔아. <laughs> 왜 선배를 내려보는 거야? 우러러 봐야지.
예.
<laughs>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슬퍼 보이는데.
슬픈 표정.
<laughs> 아, 그냥 억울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억울한데? 어이씨, 캐릭터성 세계 대결. 자, 그래서 오늘은 <laughs>
네. 오늘은, 네, 진행하시죠.
그러고 있어요. 시무룩하게. 그래. 진짜 뭐라고 못하겠다. <laughs> 아, 너무 불쌍해가지고 뭐라고 못하겠어. 이거 치트키인데?
아, 오히려 너무 불쌍하면은 갈굼을 당하지 않아서 좋아요.
아, 그럼 안 되지.
아, 잠깐, 모델링 바꿀래요?
어? 춤선은 누나가 살리고 억울한 건 내가. <laughs>
아, 얘가 사기구나.
내 사기야.
야.
많이 안 해도 돼. 이러고 있다가 아이 컨택 한 번만 해주면 자지러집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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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끌고 다니는 제가 여러분들께 제 얼굴을 공개하고 오늘 출연진이 오지 못한 것을 사과를 드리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얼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미리 녹화해온 영상이 있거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충만이 얼굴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피충만입니다. 오늘 방송에 세아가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저라도 얼굴을 보고 여러분들과 이야기하는 게 예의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용기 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오늘도 방송 재밌게 즐겨주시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 형 맞으세?
저렇게 잘생겼다고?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용기 내서 얼굴 공개했는데 진짜 했는데 카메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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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아야 아야 이렇게 말씀하실 줄 알고 전 세계 각국에 세아스토리를 좋아해 주시는 개돼지들이 있어요.
건무지 중요? 어디서 구라를.
개돼지 여러분들께서 세아가 오늘 출근을 못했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운 말씀을 영상으로 보내주셨어요. 하나씩 보고 갈게요.
아, 형 흔들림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입니다. 김세아님 혹시 주식 하실 거면 테슬라 주식 사세요? 화성 가야 되니께.
일론 머스크 개돼지의 축전이었고요.
테슬라 가자!
테슬라 가야죠.
가야죠.
두 번째로 거물인사님께서,
안녕하세요.
오이구.
트럼프입니다.
기억 기억.
김세아님이 아프시다는 소리를 듣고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빨리 쾌차하셔서 저희 미국 주식 사주시길 바랍니다.
아니 충청남도에 사시는 도람푸씨입니다. 특정인이 아니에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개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론 머스크.
제프 베조스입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셔서 저처럼 대머리는 되지 마세요.
네, 좋습니다. 저분들이 우리한테 뭐 이렇게 할 게 없다니까?
운전힘이 억제기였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바로 그쪽으로 닦아요? <laughs> 에임 진짜 개쩔었어. <laughs>
이거 치킨 내가 살 테니까 편집 보내면 <laughs> 이거 생방송 안 보니까 편집 유튜브 각 나온 것 같긴 한데 신혼생활이 더 위험하니까 보내서는
아. <laughs> 생방송 따위 커버를 칠 수 있다. 돈으로 매수하시겠다? 아, 이 정도는 조금 좀 적은데.
나이스. 충마님 구운 치킨 추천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식사하세요.
구운 치킨 저는 고추 바사삭.
가추바사삭, 가추바사삭. 그 소스, 그 약간 겨드랑이 냄새 나는 소스.
그리고 맞아, 고추 바사삭 시키면은 고블링 소스 오잖아요. 고블링 소스.
그래, 그 고블린 소스가 약간 겨드랑이 냄새 나지 않아요? 맛?
고블링 소스 맛있어요.
그 맛. 그 양말 그 겨드랑이 냄새 있잖아요. 그 향 나잖아.
양분들.
<laughs>
<laughs> 양분들이라고 해주세요.
양분들, 서학개미분들.
누나 그런 취향이었어.
다들 그 향 알잖아요. 좋아하면서 왜 그래?
응?
안녕하세요. 2주 동안 저녁에는
맞네. 아유.
아, 그거 연습해야 되는데. 입장? 입장하는 거?
유전 신랑 입장.
신랑 입장.
아, 페페가 <laughs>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결혼식에 와주신 하객 여러분, 지금부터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페페 입장. 빠빠빠빰 빠빠빠밤 빠빠빠밤 빠빠 그렇게 할 거예요?
네.
1번 레인 이거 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
아니, 와주셔서 감사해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한 다음에 핸드폰 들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축의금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자,
실시간 방송으로 중계를 하시겠다.
원래 그 신랑이 먼저 들어가고 신부가 나중에 들어오는 거죠.
맞아, 그럴 거예요.
자, 신부 입장합니다. <laughs> 이렇게.
아, 진행까지 해버리시겠다. 아.
신부
오빠 우리 헤어져.
<laughs> 여러분들 저희 뭐 월급 올랐다고 축하해 주실 필요 없어요. 제 월급은 나갈 곳이 다 있네요. 이렇게 <laughs> 이미. 오히려 마이너스가 아닐까요?
지나가세요. <laughs> 월급 지나가용.
아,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월급.
<laughs> 잘가.
아, 스치듯이. 통장 하이패스로 그냥. <laughs> 아, 올려주시면.
하지만 페페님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나도.
하루 종일
충성, 충성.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언급 누나 누구한테인지 모르겠지만 두 번 했어요.
아,
<laughs> 난 한 번.
아니, 아니고.
<laughs>
이래서 세아가 필요합니다. 브레이크가 없어. 세 분들 다음 주에 그럼.
그래, 세아가 필요해요. 세아가 있어야 돼.
그럼요. 김세아 있어야지. 세아가 브레이크였어. 팀에 아이가 있으니까 행동을 조심하게 되는 거죠.
아, 맞아, 맞아.
<laughs> 어른들만 있으면 이제 뭐 볼장 다 봤으니까 그냥 나가는 거고.
세아는
브레이크
애가 보고 배우니까.
안녕하세요. 피충만입니다.
없어.
왔다. 봤어. <laughs>
그 약들 그
같이 즐겁게 놀았으면 좋겠네요. 다음 주에 할 거 목요일에는 <laughs> 그 김세아가 꼬맹이니까 꼬맹이가 좋아할 만한 게임이에요.
저 뭐야? 저 뭐야?
왜? 세아 뒤.
사실
뭐야.
세아 거기 있었니?
원금눈 화에 누워서
진짜 또
<laughs>
날먹하고 싶었던 게.
뭐야 저거? 커신이야?
커신이야?
커신인데? 쟤 저기 왜 있어? 몰래 온 손님. 어! 개 무섭잖아.
있었어?
<laughs> 디지털 귀신, 사이버 망령.
디귀야 디귀?
<laughs> 죽은 줄 알았는데 귀신들은 다. 이렇게까지 존재감을.
보고 싶다. 빨리 낫고 오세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마무리하자. 세아 귀신님 출연도 좋지만 항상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세상에 이런 일이 스타일로다가 <laughs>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러스 백신으로 치료한 말끔한 김세아랑 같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
쾌차하십시오.
삥꾸삥꾸.